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잡는 문제인데요. 어떻게 하면 이 흑돌을 잡을 수 있을까요? 자, 우선 첫 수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 직접 단수 쳐보겠습니다. 흑은 연결해야 되는데요. 백은 이쪽으로 입구자로 둘 수밖에 없겠죠. 궁도를 줄여야 되니까요. 그러면 흑이 맞고요. 그 다음에는 백이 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치중을 들어가고 또 치중을 들어가야 됩니다. 두 집을 내면 안 되니까. 이렇게 왔을 때 백은 둘 수밖에 없겠죠. 여기 흑한테 끊겨지면 두 집이 생기니까요. 그때 흑이 이쪽으로 오게 되면, 자, 이 모양은 어떻게 되죠? 이 모양은 빅입니다. 빅으로 흑이 또 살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이 흑 한 점을 단수 치는 걸로는 네, 실패가 되고요. 자, 그럼 두 번째 수로 이곳을 먹여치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이곳을 바로 먹여치게 되면요, 흑이 딸 수밖에 없겠죠. 자, 백은 만약에 이쪽으로 둔다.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네, 흑이 살아버리겠죠. 만약 백이 이쪽으로 붙인다. 그러면 흑이 어떻게 두죠? 네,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두면 딱 걸립니다. 여기도 옥집이고 여기도 옥집이죠. 하지만 흑이 이쪽으로 오게 되면 맛보기로 삽니다. 여기랑 여기로. 넘어가면 이쪽으로 두고요. 이쪽 단수 치면 네, 끊어가지고 네, 살아버리겠죠, 흑이. 자, 이건 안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여기서 뭐 이쪽으로 두지 않고 뭐 이쪽으로 온다. 그러면은 반대로 흑이 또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. 그러면 또 맛보기예요. 이쪽으로 두게 되면 이쪽으로 오고요. 이쪽 두게 되면 이쪽으로 끊어가지고 네, 흑이 여전히 또 사는 모습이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바로 직접적으로 먹여치는 걸로도 흑을 잡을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정답은 이곳을 가기 전에 이곳을 먼저 선수 처리를 해놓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. 흑이 넘겨주지 않을 때 그때 먹여치기를 들어갑니다. 따내면 이곳으로 와서 네, 이 교환을 해놓고 가니까 어떻게 됐죠? 네, 결국에는 흑돌을 잡을 수 있게 되겠죠. 자, 만약에 여기서 어, 흑이 이곳을 따내지 않고 이쪽으로 오면 이거는 여전히 젖히고 네, 이렇게만 두더라도 네, 잡히게 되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흑돌을 잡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단수 치는 거는 네, 이쪽으로 오면서 이 결과는 패가 났었죠. 그리고 두 번째 수로 직접 먼저 먹여치는 거는 네, 이쪽을 두고요. 그 다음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와서 살고요. 만약 이쪽으로 오면 또 이쪽으로 와서 살게 되는, 됐었죠. 흑돌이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곳을 먼저 치중 가는 거였습니다. 이쪽으로 오면은 네, 선수로 이렇게 넘겨주지 않게 할 때 그 다음에 가는 게 수순이고요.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가잖아요. 여기서 아까는 백이 맨 처음에 치중 갔을 때 이 흑이 이쪽을 두지 않고 이쪽으로 왔을 때는 흑이 사는 거였는데 먼저 가고 흑한테 막으라고 강요를 해, 해놓으니까 이쪽으로 오면서 네, 이 흑돌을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였죠. 네, 감사합니다.